안녕하세요. 비아이오성형외과 원장 홍성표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안검하수 수술과 눈이 덜 감기는 증상, 즉 토안과의 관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토안이 필수적으로 생기는 고도안검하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도안검하수 수술에 사용하는 수술은 근육수술과 공통근막 수술이 있습니다. 수술 후 토안이 생길 가능성 그리고 재발 가능성을 고려해서 수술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수술 후 토안이 남는 정도는 공통근막 수술이 더 심하고 재발 가능성은 근육수술이 더 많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서 수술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선 고도안검하수에서 근육수술을 한 후 생기는 토안의 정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재수술이었지만 근육수술 후 토안이 거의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 경우는 처음 수술이었지만 근육수술 후 경도의 토안이 남았던 경우입니다. 다음은 고도안검하수에서 공통근막 수술 후 생기는 토안의 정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처음 수술이었고 공통근막 수술 후 토안이 생기지 않았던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세 번째 재수술이었고 경도의 토안이 있는 고도안검하수였고 재발 위험성 때문에 공통근막 수술을 하였던 경우입니다. 수술 후 토안이 좀 더 심해졌던 경우입니다. 다음은 거근근막이 끊어져서 생긴 안검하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수술 시에 수술 중에 발견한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처음 안검하수 수술 시 근막만 이용한 수술을 한 경우에 시간이 지나면서 근막이 벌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쌍꺼풀 수술을 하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근막이 붙어있던 자리가 느슨해지면서 벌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재수술 시 근막의 길이를 보존하지 못하고 짧은 상태로 수술을 한 경우에 시간이 지나면서 벌어져서 교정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끊어진 근막을 연결해주면 안검하수는 교정이 됐지만 토안이 생기게 되고 이 토안의 정도는 벌어진 정도에 비례해서 심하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근막은 끊어지면 수축이 되어 길이가 짧아지게 되므로 연결을 해주면 토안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끊어진 상태로 오래 방치해두면 길이가 더 짧아지게 되므로 더 심한 토안이 남을 수 있어 일찍 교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근막이 끊어진 것을 제대로 교정하지 못해 여러 번의 수술 후 안검하수는 재발하였고 토안의 정도는 더 심해져서 내원하였던 환자입니다. 끊어진 근막을 연결해서 안검하수는 교정이 되었지만 토안의 정도는 더 심해졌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여러 번의 눈 재수술 후에도 안검하수 재발, 토안, 그리고 리드 렉 문제로 내원한 경우입니다. 오른쪽 눈의 안검하수가 더 심하였고 리드 렉도 오른쪽이 더 심했습니다. 수술 소견상 오른쪽 눈의 근막이 벌어진 정도가 왼쪽 눈보다 더 심했습니다. 양쪽 모두 연결을 해서 안검하수는 교정이 되었고 수술 후 남는 토안의 정도는 근막이 많이 벌어져 있던 오른쪽 눈이 더 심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재수술 시 수술 전에 근막이 벌어져 있는 상태를 예상하고 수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선 안검하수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생기는 경우, 그리고 쌍꺼풀이 커지거나 여러 겹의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경우, 그리고 리드 렉이 있는 경우는 근막이 벌어진 경우를 의심할 수 있는 소견입니다. 근막이 벌어진 경우 그 간격이 좁으면 토안이 생기지 않거나 아주 적게 생기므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벌어진 간격이 넓은 경우는 심한 토안이 남을 수 있으므로 근막 이식을 같이 시행해주면 남게 되는 토안의 정도를 최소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쌍꺼풀 수술 후 시간이 지나면서 근막이 벌어진 경우로 근막을 연결한 후 안검하수와 겹주름이 교정이 되었고 토안도 생기지 않았던 경우입니다. 이 사진의 경우는 다섯 번의 안검하수 수술 후 재발하는 안검하수와 큰 쌍꺼풀을 교정하고자 내원한 경우입니다. 수술 중 벌어진 근막의 폭이 넓어서 근막 이식을 같이 시행하였으며 수술 후 안검하수와 큰 쌍꺼풀이 모두 교정이 되었고 토안도 생기지 않았던 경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경도나 중등도 안검하수는 수술 방법과 안검하수 교정 정도를 잘 선택하면 토안이 생기는 것을 모두 예방해 줄 수 있으며, 고도 안검하수는 토안이 생기는 것을 피할 수는 없지만 토안이 문제가 된다면 근육수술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검하수 교정 시 토안이 가장 많이 남는 경우인 근막이 벌어진 경우는 수술 전에 미리 이를 예상하고 수술을 할 수 있어야 토안의 정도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